그래서 우리의 본고향 가면은 노장제가 우리 박사원에서나 또는 해를입은 교회에서 설교하지만은 또 장례식에 가서 또 내일은 장례식에 가서 또 장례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내일 또 가서 할 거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이야. 하늘 날아가면 사망의 눈물, 애통의 눈물, 고가는 눈물, 아픔의 눈물이 없고 이 세상은 눈물의 골짜기 아니에요. 이 네 가지 눈물만 없으면 행복한 거예요. 사망의 눈물, 애통의 눈물, 고가는 눈물. 그래요. 그 네 가지 눈물이 없다겠잖아. 천국 가야. 이 세상은 이 네 가지 눈물 때문에 이게 인간이 행복하지도 못한 거예요. 사망의 눈물, 애통의 눈물, 고가는 눈물, 아픔의 눈물도 없고 수고, 슬픔, 고생, 고민, 환난, 핍박, 주의적인 눈 내리고 비 내리고 바람 불고 폭풍이 이는 일 등등 모든 저주와 재앙은 영원히 영원히 둘째 사망으로 사라져버리고 찬란하고도 영광스럽고도 선하고도 화창하며 분쟁이나 전쟁도 전혀 전혀 없고 평화롭고 평화로우며 화평하고 화평한 가운데 참 행복 참 기쁨이 충만한 삶을 죽지도 않고 영원히 영원히 누리는 곳이 바로 영생 얻은 자가 천국 가서 고향에 가서 받아 누리는 복인 거예요. 그런 복을 목사 자신도 받고 어? 자기에게 맡겨진 양떼들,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도 다 받게 할 거 아니야. 그런데 노아 목사님은 그랬는데 여기 하나님의 아들들 교회 이 목사나 장로, 권사, 집사들은 그리 못했다 그 말이요. 그러니까 노아 목사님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방주를 삼 층으로 지어서 삼 층으로 길이는 삼백 규빗, 넓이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 잣나무로. 그래서 전문가들에 의하면은 축구장 하나하고 반 그렇게 큰 배를, 방주를 일 층도 아니고 이 층도 아니고 삼 층으로 지었단 말이야. 그런데 그 방주를 지을 때 누가 저, 저 선교비 주고 그래서 아니요. 노아가 자기 그걸로 다 지었어. 그때 교인들에게 누구야? 와이프가 아들 며느리 아니요. 노아 목사님이 그냥 축구장 하나 반 되는 그 옛날에 일 층도 아니고 이 층, 삼 층을 지었다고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를 누가 후원해 준 것도 아니고 뭐 헌금한다게 뭐냐 와이프가 하고 아들하고 딸이하고 며느리가 해준 거지. 그러니까는 노아 목사님은 물질을 복 받았어 안 받았어? 내가 전도사 때요, 그 목사는 벌써 죽었어요. 아이고 그 목사는 입에 붙었어. 목사는 가난하게 살아야지, 가난하게 살아야지. 아, 그래서 내가 전도사 때니까 그게 옳은 줄 알았어요. 아, 그러다가 어쩌다 보니까 성경을 이제 또 내가 좋아하니까 보니까는 그게 아니더라고. 왜 아닌 줄 알았느냐면요, 아브람 있잖아요. 음, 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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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욥 있잖아요. 아, 욥이 나중에는 그냥 갑절로 복 받아가지고 그냥 아, 계산했어. 근데 야고보서 저 오 장 칠 절 이야기하니까 욥이 선지자님이더라고. 장로 권사가 아니고. 또 아브라함은 나이 많아 늙었고 범사 여호와께서 복을 줘가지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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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드라에서 난 여섯 놈 그놈들한테는요 저 동국으로 타국으로 이렇게 이민 보내는데, 그래 이민 생활, 나는 이민자 이민해가지고 American citizen, 유에스 citizen 다 가지고 왔다니까 그래. 그래서 이민 가면은요 고생 안 하려면 하여튼 돈 많이 가지고 와야 돼. 고생하려면 돈 적게 가지고 오세요. 그래서 그 아브라함도 또 이민자 아니고 원래 갈대아 우르에서 살았는데 하나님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러니까 그냥 가나안 땅으로 이민 갔잖아. 그래가지고 고생 섭빠지게 살았어. 얼마나 고생 섭빠지고 돈 없어가지고 섭빠지고 나중에는 그 미녀 미녀 그냥 와이프 사라를 그냥 그놈한테 잡혀먹어까지 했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이민 생활해가지고요 돈 없어가지고 그 고생하고 그 그냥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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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고난당하는 생각해가지고 자기 아들놈 여섯 명은 이민 보낼 때 그냥 안 보내고 재물을 몽땅 줘서 여섯 놈한테 재물 보냈다니까. 그래 고생하지 않으려고. 그러고는 진짜 자기 유산을 누구한테 물려줘? 이삭한테 물려주잖아. 내 말이 아니고 지금 창세기 이십사 장 이십오 장 두 군데 보면 딱 나와 있단 말이오.
이래서요, 오늘날 목사들도요, 아브라, 저, 저 누구요? 노, 노, 노아 때와 같으니까 물질적으로 복 받아야 되겠어. 거지같이 살아야. 아, 그리고 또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마가복음 십 장 이십팔 절로 삼십일 절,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에 누구들은 부모나 형제나 자매나 전처 다 버리고 나 따랐으니 현생에서 금생에서 그 이 세상에서 백 배나 준다고 여러 배나 준다고 했잖아. 그 제자들이 하는 말씀이에요. 제자들. 제자는 장로, 권사, 집사요, 목사요. 잘 알아야 되는 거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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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전도사 시절에 그, 그, 가난하게, 목사는 가난하게 살아야 된다고 그놈 목사처럼. 응? 그런 목사 만나지 말어. 아, 나는 지금 기록된 성경 말씀을 하는 거예요, 지금. 성경만 천지는 변해도 변치 않는 진리만 기록되어 있는, 그것도 진리 일 점 일 획도. 성경만 그래. 그 많은 철학책이 그래? 철학책보다 더 많은 자연과학 분야의 그 많은 책들, 정치, 경제, 문화, 종교, 조, 종교도 그래. 불경을 위시해서 지금 어? 몇 개가 종교가 있다고 그러대? 응? 사천삼백 개 있다고 그러대. 그 모든 종교의 경전들이 천지는 변해도 변치 않는 진리만 기록돼 있어? 오직 성경만 천지는 변해도 변치 않는 진리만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성경만 영생의 복을 받게 만들어. 철학책이 그래? 자연과학, 그 정치, 경제, 문화, 종교, 가정학 그래? 다른 종교 경전들이 천국 가게 만들어? 다 그것들은 이 땅 위에서 악인의 형통의 복을 받다가 지옥 가게 하는 책인 거예요. 성경만 빼놓고 모든 책은. 안 그렇다는 거예요? 안 그렇다 그러면 끝나고 나한테 와서 이제 따져요. <laughs> 나는 지금 천지는 변해도 변치 않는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야, 여기를 보면은 지금 이거는 예, 목회자 사모신문이요. 몇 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 수요일 날, 일월 십오일 거예요, 이게. 여기 보면 지금 최모세 영생과 형통의 신앙 팔 단계 진리로 무장하자. 최모세 목사 자와 욕심까지 처리시키려면 밥의 말씀을 먹어야. 그래놓고는 성경 박사 요한계시록의 대가 봐요.
여기 써 있잖아. 여기 사모신문사에서도 나는 누구야? 성경 박사님이잖아. 요한계시록 대가잖아. 오늘 또 요한계시록 한 번 읽고 왔어. 그러기를 몇 년이야? 오십 년이 됐어. 오십 년. 요한계시록을 별일 있어도 한 번 이상, 어쩔 때는 열 번, 하루에 어쩔 때는 스무 번, 사십 일 금식할 때는 그냥 몇백 석 해버리고. 그래서 나는 지금 성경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 말씀. 성경 말씀은 진짜인 거예요. 자, 빌립보서 사 장 십오 절로 십팔 절 한번 읽어봅시다. 지금 주의 종 목사도 지금 물질적으로도 축복받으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고 말이요. 목사라해서 가난하게 살고. 자, 빌립보서 사 장 십오 절로 십팔 절 시작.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그리스도 예수가 마음과 같이 주고받는데 입에 참여한 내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도 나의 쓴 것을 구하였노라. 내가 선하기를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할 것으로 말씀이 번성하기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족한지라. 내가 그리스도 때문에 너희에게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라.
아멘. 여기는 사도 중에 사도, 성령시대 일 등 목사예요. 일 등 목사, 성령시대 일 등 목사님 아니요. 음? 환란시대 일 등 목사는 지금 노아 목사님이고, 성령시대 일 등 목사, 일 등 목사 바울 사도도 음, 나중에는 물질적으로 축복받았단 말이요, 안 받았단 말이요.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을 위시해서 그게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도 목사 닮아가지고, 목사는 예수님 하나님 닮아야 되고, 성도들은 또 누구 닮아야 돼? 그 바울 사도가 그래서 예수님 닮기 위해서 누구 닮으라 했어? 나 닮으라 한 거 아니야. 바울 사도가 지금 성령시대 목사 중에 목사님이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날에도 목사를 닮아서 성도들도 물질적으로도 에이 복을 받아야 되는 거야. 이해가 되나요?
그러니까 동시에 그래서 노아 목사님이 받으셨다고요. 자, 그런가 하면은 시간이 없으니까 노아 목사님은 그 어마어마한 방주교회를 뭐, 뭐 누구 기술자 데려오고 누구 데려오고 여기, 여기 우리 원장님이 지으시려고 어떨 때 보면 그냥 막 산에서 이러시고 그냥 막 뺑 하시고 그냥 여기, 여기 목사님 여기 거의 다 지은, 근데 여기서 많이 도와주시대. 근데 목사님은, 노아 목사님은 하기야 뭐 도와줬겠지, 그 아들이라든지. 그런데 여기 원장 목사님 마냥 노아 목사님이 그냥 주동이 되어가지고 지었어. 이해가시나요? 노아 목사님은 가만히 있고 저 그냥 아들도 지은 게 아니고 노아 목사님이 그냥. 근데 노아 목사님이 이제 몇 살부터 지었느냐면요, 방주 지어놓고 이제 홍수가 쏟아진다 그러니까 방주 속으로 들어가게, 들어가겠잖아요. 들어간 나이가 육백 세 이월 십칠일 날 들어갔어. 이십칠일 날. 자, 칠 장 십일 절 맞지요? 시작.
노아 육백 세 되던 해 이월 곧 그달 십칠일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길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아멘. 그러니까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 가지고 이월 십칠일에 홍수가 쏟아지고, 그런데 들어가기는 일주일 전에 들어갔어. 일주일 전에. 그러니까는 노아가 육백 세 되던 이월 십일에 들어갔단 말이요. 이월 십일에 들어갔어. 근데 방주는 약 백 년, 백 년은 채 안 걸렸어. 그러니까는 노아가요, 오백 살 조금 더 먹어가지고 방주를 짓기 시작한 거예요. 몇 살 먹어가지고? 그래요. 그때는 오래 살 때지만 노아가 오백 살이 넘었는데 오백 살 넘었어요. 백 년 확실히 날짜는 안 나와, 연도는 안 나와 있지만은 백 년은 안 돼. 아무리 많이 걸렸어도 백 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다 지어놓고 방주 속으로 이제 들어갈 때가 육백 아, 육백 세니까 육백 세 이월이니까 이월 십일이니까 딱 일 년 지었다 그러더라도 오백, 오백 살 이 된 이월 십일 날부터 시작했을 거 아니에요. 하여튼 노아는요 오백 살인 하여튼 오백 살 더 먹어가지고 방주를 짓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거의 백 년 동안을. 그러니까 노아는 건강, 건강의 복도 이제 최고로 받은 거예요. 최고로. 그래서 이 건강복을 최고로 받는 복이 새 힘의 복이에요. 새 힘의 복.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팔 절로 삼십일 절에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받으리니 소년이 피곤하고 곤비하고 장정이 넘어지고 자빠짐이 있어도 공중에 나르는 독수리처럼 날개치면서 생활한다 했잖아. 그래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천구백육십사 년 오월 이십일일 아침 다섯 시 십 분경에 부흥회 때 불의 종을 통해서 성령이 그냥 불로 불로 역사하는 흥령을 충만히 받고 그냥 방언이 터지고 그냥 갖가지 은사를 받고 권능을 받고 그래서 바로 나가서 그냥 노방령들로 그냥 난리를 쳤는데 미쳤단 말 들으면서. 그런데 이사야서 사십 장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받는다고 그 말씀대로 새 힘의 복을 하나님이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금년에 팔 학년 팔 반 팔 학년 구 반으로 들어섰는데도 약이라고는 하나도 안 먹어. 콜레스테롤, 당뇨, 뭐 아무것도 없어. 병원에 가면 임플란트도 안 오고 백내장도 안 오고 피곤도 모르고 곤비함도. 오늘 또 오전에 지금 한 시간 반을 우리 박사원에서 지금 이? 고래고래 소리 지르면서 세미나고 이거 온 거예요. 지금 이거 다 왔잖아요. 이거. 오늘 또 철봉 쉬운 두 개, 푸시업 백삼십삼 개. 어떻게 심호흡 질라 그래요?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중 할렐루야! 새 힘은 이건 한마디 하고 가야 되겠어. 여호와를 앙망해야 돼. 성령의 권능이나 갖가지 은사는 막 간구해야 받지 않아, 기도해야 받지 않아. 뭐 안수, 불의 종한테 안수 받든지, 뭐 찬양을 막 부르든지. 그런데 새 힘은 새 힘은 지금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팔 절 이하의 내 말이 아니고 여호와를 아 여호와를 앙망한단 말은 원어의 히브리어의 카와야, 카와. 그거는 제비 새끼들이 엄마가 먹이를 사냥해가지고 딱 오면 새끼들이 자기 입에다 넣어달라고. 새끼들이 열 마리도 뭐 몇 마리도 있지만, 아. 그래서 다윗도 새 힘을 받았는데 다윗이 여호와의 말씀을 야경이 깊기 전에 헐떡이면서 막 시편 백십구 편에 보면 이래서 새 힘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비 새끼들이 먹이를 그렇게 엄마에게 사모해서 받아먹듯이 이제 성경 말씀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 은사 충만, 갖가지 은사 충만 받고 사십 일 금식을 열두 번 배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불덩어리를 봐도 안 되는 거예요. 성령에서. 이 성경 말씀을 먹어야 돼. 그래서 대표적인 이제 말씀이 왕상 십구 장이에요. 십구 장. 엘리야가 노뎀나무 밑에서 기진맥진하고 있었잖아. 그러니 천사가 나타나서 한 병물과 숯불에 구운 떡 그거를 먹으라 그러니까 두 번 먹었어. 그리고는 사십 주 사십 년을 하나님의 산 호렙까지 달려가 버리잖아. 그 한 병물과 숯불에 구운 떡, 숯불에 구운 떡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한 병물은 성령이요.
얘가 이래요. 근데 한 병 물 성령 칠십일 회 중에 마지막 일에 한 일에 칠 년 환란 시대의 역사는 성령, 숯불에 구운 떡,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인데 환란 시대의 말씀, 떡을 숯불로 구우면 떡이, 응? 떡도 그냥, 응? 그래서 떡을 구우면 찍찍찍찍 막 그냥 아파서. 그래서 환란 시대의 말씀인 거예요. 한 병 물과 숯불에 구운 떡. 환란 시대의 역사는 칠 년 환란 시대의 역사는 성령과 성령 시대의 역사는 성령, 성령은 안 하지만 역사는 각각 다른 거예요. 상황 따라 시대 따라 하나님도 한 분, 예수님도 한 분, 성령님도 한 분이지만 그분들이 시대 따라 환경 따라 하신 일은 다르다 말이에요. 그래서 환란 시대에는 이 성령 시대는 사실은 보혜사 성령으로 역사하는 시대예요. 스승으로 같이 계시면서 역사해. 근데 환란 시대는 일곱 영으로 역사해. 일곱 영. 그래서 요한계시록마다 성령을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네 군데나 기록돼 있어. 일 장 사 절, 삼 장 오 절, 아니 삼 장 일 절, 사 장 오 절, 오 장 육 절 네 군데나. 딴 데는 한 군데도 없어. 요한계시록만 딱 성령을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기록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곱 영으로 역사하는 성령, 그 성령님에 의해서 일곱 영으로 봉해 있는 요한계시록, 그걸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힘을 받아. 힘 받자 우리 모두. 예.